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에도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무더위 속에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 이 아침 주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 이슬 같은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오직 주님께 고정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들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오직 저희의 생각과 관심이 예수님께만 집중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만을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이 장입니다. 잠언 이 장, 잠언 이 장의 말씀을 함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 장을 중간에 이렇게 나누기가 조금 뭐해서요. 오늘 잠언 이 장 일 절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공평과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에 즐겁게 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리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서 구원하리니 그는 소시의 짝을 버리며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 집은 사망으로 그 길은 음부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궤휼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잠언 이 장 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특별히 잠언은, 잠언 이 장은 앞에 부분에 지혜를 간구하는, 찾고 찾는 어떤 그 열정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지혜를 통하여 세상 속에서 어떤 삶의 선택을 이루어야 하는지, 어떤 도전들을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그래서 지혜를 얻은 자와 그 지혜를 버린 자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잠언 이 장을 한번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자세히 이 장의 말씀을 좀 묵상을 하면 특별히 내 아들아라고 하는 이 호칭 자체가 매우 친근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절함이 있고, 그것은 부모가 자녀를 향하여 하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애틋함이 담겨져 있고 정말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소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그 자녀에게서 아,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특별히 그 말씀과 지혜를 위한 계명과 뜻들을 간절한 마음으로 얻으려고 열심을 낼 것을 얘기합니다. 삼 절에 보면 지식을 불러 구하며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예, 아주 열정을 갖는 것을 바랍니다. 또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여기서 은을 구하는 것은 아무래도 재물을 구하는 열정을 말하겠죠. 오늘날 많은 이 땅의 현대인들도 이 재정적인 것에 많은 애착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것처럼 지혜와 지식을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 절의 마지막 부분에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이 감추인 보배는 예수님께서 나중에 인용하시는 감추인 보화에 대한 이 비유가 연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하듯이 지혜를 찾고 찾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그래서 그렇게 찾을 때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와 지식을 얻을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지혜와 지식을 간절히 사모하며 원해야 얻을 수 있음을 얘기합니다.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우리 주님께서 기도의 중심적 태도를, 마음가짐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구하고 사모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사람은 보통 돈을 벌기 위해서는 부지런하고 열심을 냅니다. 만일 그런 부지런함과 그런 열심으로 지혜를 구한다면 우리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간절히 지혜를 구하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곧 지혜이시며 그분을 아는 것이 지혜요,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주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충만한 지혜와 능력으로 천지 만물을 만드셨고 또 인간에게 그 창조자의 지혜를 주시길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에서 지혜를 찾고 찾는, 하나님을 찾고 찾는, 그리스도를 찾고 찾는 열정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각 시대 대쟁취에 이런 말씀이 언급되어 있는데요. 지혜를 얻으려는 열렬한 노력에 대한 필요성이 더욱 강조된다. 특별히 이 시대에 그렇지 않습니까? 탐광자, 이 금광을 이렇게 찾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탐광자가 귀금속을 찾는 것과 같은 인내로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하는 은혜의 지식을 얻기 위해 깊이 탐구해야 한다. 세상의 보화에 대한 탐욕은 종종 무익한 탐구라고 판명되는 것들에 시간과 돈과 노력을 바치도록 몰고 간다. 세상은 그렇지요. 그 같은 열정적인 헌신이 거룩한 지혜를 탐구하는 자의 특징이 되어야 한다. 이 세상에 있다가 없어질 것, 허망한 것들에 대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한 그것을 찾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실망이나 난관에 봉착한다 해도 그것이 탐구의 열정을 끄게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난 그분의 계시들은 모든 신자들이 개인적으로 진리를 찾아 탐구해야 하는 도고, 보물 창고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삶의 방식들, 선택, 이것이 온전한가?
나의 선택, 나의 삶의 방식은 정말 제대로 가고 있는가? 혼돈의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니까 그렇게 따라가는 경향들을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생명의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 생명의 길을 찾는 지혜는 찾고 찾아야 합니다. 감추인 보화를 찾듯이 말씀을 살피고 말씀을 듣고 찾아야 합니다. 그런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귀한 지혜의 보화를, 아니 지식, 지식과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찾고 그리스도를 찾는 귀한 경험들을 나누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있는 말씀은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를 위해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또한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십니다. 수많은 죄와 사단의 도전 속에서 그것을 방어할 수 있는 방패가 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완전한 지혜라는 원어는 건전하고 유능한 지혜 또는 그로 말미암은 영속적인 성공을 의미합니다. 의와 지혜는 연결되어 있지요. 의로운 자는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를 얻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십니다. 그들은 재앙이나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될 것입니다. 영생의 축복을 온전히 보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길을 보호하시며, 그분의 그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시리니. 요즘 얼마나 많은 도전들을 받습니까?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수많은 사단의 도전들을 받습니다. 진정한 지혜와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날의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합니다. 각자가 다 옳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대로 다 그냥 살고 맙니다. 도덕도 윤리도 법도 무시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함께 거하도록 하시고 그 함께 사는 삶의 도리와 원리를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평의 길, 모든 이들을 행복하게 하고 또한 그 길의 목적지인 하늘을 가게 하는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 생명의 길, 모든 사단이 우리를 흔들려고 하는 세속의 길에서부터 성도의 길, 공평의 길을 보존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속에서 오늘 하루 승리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도와드라 무디, 복음전도자였던 무디는 순종은 진리를 깨닫게 하는 학교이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으면 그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거기서 믿음의 역사들을 경험함으로써 믿음이 더욱더 커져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고 정직하게 살면 더욱 지혜로운 자가 되며 더, 더 의와 선을 깨닫고 의롭고 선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고 그 믿음에 대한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욱더 건강해지고 든든해지고 성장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오 절에 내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에 즐겁게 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바로 이러한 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자의 길과 패역에 말하는 자에서 건져내리라. 오늘날 세상에 우리를 얼마나 혼돈하게 만드는 많은 이설과 생각들이 있습니까? 그러한 곳에서부터 우리를 건져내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의 이 마음을 그 어떤 것보다도 이 마음을 잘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이 마음, 내 마음에 들어가며, 그런데 지혜가 어떻게 마음에 들어갑니까? 어, 우리는 심장을 비유적으로 감정이 있는 것으로 여기지만 우리는 이 심장을 감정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나 히브리인들은 이 내장을 감정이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반면에 심장은 지성이 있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사실 지성은 이 머릿속에 뇌 속에 있는 것이지만 그 고대의 히브리인들은 이 심장이 지성이 있는 것으로 생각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가 우리의 마음 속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성이 있는 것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의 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누구에게 고정시킬 것인가? 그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그랬습니다. 그 중심은 우리의 삶 속에, 생각 속에 누가 계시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지성 속에 하나님, 십자가, 예수님의 사랑, 이러한 근본적인 지혜가 담겨져 있는 그런 삶이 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삶이 진정한 이 세상의 그 어떤 도전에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잘 살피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특별히 십일 절에 근신이 너를 지키며라고 그랬는데 여기 근신이라는 원어는 분별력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오늘날 이 세상의 가장 큰 우리 인생들의 문제가 뭐냐면 분별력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합당하고 합당하지 않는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람이 지혜와 명철과 분별력을 얻으면 악한 길로부터 보호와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잃어버리면 사는 것 같지만 그것은 엉망진창이 되는 것입니다. 삶을 엉켜버리고 나중에는 그 엉킨 실타래를 더욱더 풀어낼 수 없는 상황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별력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 분별력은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때 그 지혜 속에 진정한 분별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 십이 절에 보면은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분별력을 갖지 못할 때 우리는 악한 길을 갈 것이요 패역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기 패역이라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타우프코트라고 하는 히브리 말인데요. 외고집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포스트 모더니즘의 <clears throat> 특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기중심입니다. 바로 지혜를 갖지 못한, 분별력을 갖지 못한 삶 속에 악인의 패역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난 상관없어. 그것이 예수 안에서의 지혜 속에서 있는 건 괜찮아요. 그러나 자신의 생각 속에서 남의 이야기도 듣지 않고 상식, 상식도 받아들이지 않고 더 나아가서 근본적인 삶에 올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조차도 자기에게 맞추어져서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게 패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잘못된 것들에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진리에 대한 깊은 사랑과 지식만이 마지막 날의 속임수에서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하고도 확실한 방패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십삼 절에 어두운 길, 사람이 고의적으로 빛을 떠나 어두운 길로 들어설 때 바로 이런 강한 유혹 속에 속고 그러한 어두움과 사망의 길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오히려 기뻐하기까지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현상이 바로 지혜와 진실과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근신하지 않을 때, 분별력을 갖지 않을 때 어떤 삶의 접근이 일어나요? 십육 절로 십구 절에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무엇입니까? 지혜가 없을 때 우리는 음녀와 성적인 문란함 속에 빠집니다. 이 성적인 문란함은 정신적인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는 우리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음녀라는 원어는 이상한 여자, 낯선 여자라는 뜻입니다. 여인은 단정하고 순결을 지키며 남편과 자기 자녀에게 의무를 다하는 것이 정상적인데 단정치 않고 다른 이에게 마음과 눈길을 두며 가정에 대한 자기의 의무를 다하지 않기 때문에 이상한 여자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적절치 아니한 삶의 태도, 이성적 태도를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가 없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는 이 세상의 음란 풍조를 멀리해야 합니다. 음란 풍조는 보는 것과 듣는 것을 통해서 퍼져나갑니다. 오늘날 세상의 티비 드라마의 주제는 불륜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노래도 그렇습니다. 인터넷도 그렇습니다. 이러한 모든 영향력 속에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참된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음녀의 집이 사망으로, 그 길이 음부로 기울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음부는 뭐예요? 죽은 자들입니다. 음녀의 집은 잠시 동안은 어떤 즐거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사망과 멸망으로 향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거룩한 삶을 위해 지혜가 필요합니다. 단정하고 또 자기 삶의 의무를 다하며 온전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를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지혜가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부러지겠고 궤휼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이것이 지혜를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오늘 지혜를 갈구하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영적으로 분별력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삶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지혜를 얻고 정직하고 선한 길, 의롭고 완전한 길을 걷는 자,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도전들이 우리 주변에 믿는 자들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지혜를 찾고 찾는 일을 통해 수많은 사단의 유혹에서부터 온전히 자신을 지킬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정을 지키고 또한 우리의 교회를 지키고 이 사회의 독특한 복음과 생명의 도리를 증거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무더위 가운데서 또 세상의 많은 도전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잠언 이 장을 통하여 주신 우리가 정말 얻기를 원하는 지혜에 대한 이 잠언 기자의 마음이 오늘 우리 주님의 마음입니다. 아들아, 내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주님의 말씀을 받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 모든 도전에서부터 그 도전을 이겨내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육신적, 인간적, 잘못된